텔라닥은 미국의 대표적인 원격 진료 기업으로 통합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 만성질환, 그리고 에이아이 진단 기술까지 사업을 넓히고 있으며 현재 주가는 기업 가치에 비해 매우 낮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피에스 비율이 영 점 오 수준으로 저평가된 헬스케어 기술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텔라닥의 핵심 사업인 통합 케어 부문은 일억 명이 넘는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으며 매출은 전년 대비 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수익성도 개선되어 이비타 마진이 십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보험사와 기업 고객과의 제휴도 점차 확대되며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자가 결제 방식으로 운영되던 베러헬프는 보험 기반 모델로 전환 중입니다. 최근 인수한 업리프트는 심리상담을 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어 텔라닥의 정신건강 사업에 큰 전환점을 가져올 전망입니다. 앞으로는 소비자 중심에서 보험사와 기업 중심의 비투비투씨 모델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텔라닥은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해 진단의 정확도와 운영 효율을 동시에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사억 달러 이상을 연구개발에 투자하며 예측 진단과 만성질환 분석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익 마진을 끌어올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텔라닥은 아마존과 함께 당뇨, 고혈압, 체중 관리 등 만성질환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미 백만 명 이상의 가입자를 확보했으며 조기 진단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의료비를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동시에 장기 고객 확보에도 효과적입니다. 텔라닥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약 십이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영업 현금 흐름도 흑자로 전환되었습니다. 특히 비용 효율화와 사업 구조 재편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어 재무 안정성이 점차 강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텔라닥은 동종 업계 대비 매우 낮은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기술과 통합 진료 모델이 점차 현실화되면서 주식시장에서 다시 재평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언더레이더 에이아이 기업으로 분류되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텔라닥은 아직 구조 전환 중이지만 보험 기반 모델과 에이아이 기술 고도화, 그리고 예방 중심의 헬스케어 전략이 결실을 맺는다면 큰 성장 여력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리스크는 있지만 현재의 저평가 상태는 장기 투자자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